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대충 겨울행아의 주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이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장은 어떠셨나요? 네, 오늘 장도 너무 어려웠죠. 네, 보시다시피 요렇게 또 예, 올라가나 했더니 다시 또 하락을 하면서 마무리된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수급의 주체를 봤더니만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는 외국인과 기관계가 매수했고 개인이 매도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코스닥은 외국인만 오늘 샀더라고요. 그리고 개인과 기관계가 매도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환율을 체크해 봐야겠죠. 그래서 환율 같은 경우는 어, 아직 천사백 원 위에서 열심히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좀 떨어지는가 했더니만 그렇지 않았고요. 다시 또 이렇게 오르는 추세로 해서 천사백삼십일 원에 머물러 있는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뭐 연준에 관한 이런저런 기사들 함께 보실 텐데 일단 연준이 너무 크고 너무 급하게 금리를 올렸다. 이제 쉬어갈 때가 아니냐 라고 얘기하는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연준의 입장은 또 어떠냐면 연준 인사들이 얘기하기를 영국 경제가 혼란이 왔지만 미국 금융시장은 안정적이야. 문제가 없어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미국 경제 시장에는 문제가 없다라는 입장을 내놨기 때문에 이제 요렇게 된다고 하면 이 공격적인 기준 금리 인상은 어, 할 수 있어. 이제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당연히 네, 다른 나라들은 힘들겠죠. 그래서 요런 부분들, 예, 연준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은 좀 체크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이든이 태평양 안보가 매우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면서 공동의 미래 약속을 심화시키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중국이랑 이런 데를 좀 견제하는 것으로 좀 생각이 되어지고요. 네, 아무래도 쉽게 넘어갈 수 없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뭐 보도자료도 내고요. 태평양 파트너십 전략도 공개한 모습도 체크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 계속 어, 자신의 편을 만들려고 하는 모습들, 예, 그리고 원래 자신의 편이었던 사람들을 이렇게 좀 나라들을 돈독하게 하려고 하는 모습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가 삼십일 날, 예, 삼십 일 날 병합 예고를 또 했거든요. 그랬더니 바이든은 절대 절대 절대로 인정 안 한다 라고 얘기를 지금 하고 있고요. 유엔에서도, 유엔의 사무총장도 러시아 점령지 주민투표는 법적 효력이 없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정말, 예, 현대사회에서 용인할 수 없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막 옆에서 총 들고, 어, 할래 말래 약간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인정할 수 없다. 약간 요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모습 체크해 보실 수 있고요. 네, 또 젤렌스키도 얘기했죠. 러시아 점령지 합병 예고에 가혹한 대응이 있을 것이다라고 단호하게 지금 얘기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예, 쓸모없는 주민투표로 현실을 바꿀 수 없다라고 하면서 경고를 했기 때문에 만약에 러시아가 이 합병을 지금 삼십 일날 진짜 하게 되면, 어, 우크라이나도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근데 요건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쟁이 조금 더 좀 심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걱정이 돼요. 그래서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점령지 병, 병합을 공식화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사실상 봉쇄를 시키는 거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여기 요거, 요거 보시면 이 러시아 점령지가 지금 여기 요렇게 있어요. 근데 요거를 이제 합병하겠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리고 우크라이나가 탈환 반격 지역이 여기고요. 요때까지만 해도 좀 좋았는데, 어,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하나 이러면서 막 재건축 뛰고 막 이랬었는데, 갑자기 러시아가 이렇게 또, 아, 그래서 지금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네, 아주 걱정이 많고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하면 사실상 봉쇄가 좀 될 수 있고요. 이렇게 되면 핵전쟁에 대한 우려가 점점 커질 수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기사들도 한번 읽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와봤고요. 그리고 지금 또 러시아가 주장하는 건 러시아 가스관 사고가 국제적인 테러다라고 얘기하면서 미국 니네가 배후에 있는 거 아니냐라고 얘기하면서 지금 굉장히 큰 소리를 치고 있어요. 근데 솔직히 요거는 어 누가 했는지 아직까지는 알 수 없어요. 미국이 했을 수도 있고 러시아가 했을 수도 있고 뭐 진짜 뭐 우크라이나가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다 완전 생뚱맞은 나라가 했을 수도 있죠. 네, 이런 식으로 근데 확인되지 않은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서로 네가 했네 내가 했네 이렇게 지금 네, 얘기를 하는 것을 보아하니 서로 뭔가 그런 핑계거리가 좀 필요하지 않나. 특히 러시아가 핑계거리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약간 빅픽처인가 뭐 이런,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상황에서 미국이 그러면 어떻게 대응을 할지도 좀 잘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이 제구 회 열사기념일에 참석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앞으로 삼 연임을 하기 위하여 굉장히 지금 이렇게 예, 뭐 밑작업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라에서 하는 이런 것들도 중요한 행사들도 열심히 기념 행사 같은 것들도 나가서 네, 참여하고 있는 모습도 체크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하고 있더라고요. 가정과 국가는 하나다라고 얘기하면서 시진핑 시대 애국주의를 얘기를 하고 있고요. 영화에서 저격수란 영화가 있는데 그 영화에 요런 내용들 좀 녹여냈나 봐요. 그래서 지금 약간 정신교육 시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 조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삼 년임을 굉장히 지금 하냐 마냐인데 솔직히 한다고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이 당대회에서 공동부유를 약간 구체화하지 않겠는가 싶어요. 네. 그래서 이제는 조금 자유를 나름 그 아예 조금 줬던 것 같은데 그런 것들 아예 못하고 정말 그냥 국가에서 하라는 대로 시키는 대로 해야 될 것 같고, 어, 다 같이 열심히 해서 잘 살자 뭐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 요렇게 해서 가야 될 것 같은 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들은 일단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어, 조금 어떻게 될지 봐야 돼요. 왜냐면 또 이런 기사가 떴어요. 삼 년임을 앞둔 시진핑이 무력을 과시했는데 미국 본토가 타격이 가능한 핵 잠수함을 처음으로 공개했대요. 네. 근데 이렇게 된다고 하면, 어, 이게 그 쉬운 일이 아니에요. 물론 미국이 워낙 강대국이긴 하지만 시진핑도 어, 계속 뭔가를 하고 있는 거죠. 네, 계속 뭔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했을 때, 어, 약간 그 긴장감이 또 생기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중국이 앞서 팔월 낸시가, 낸시 펠로시가 그 대만을 방문했잖아요. 그 이후에 계속 그 대만 근처에서 막 대규모 군사 활동 막 벌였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요런 것들, 요런 그 미국과 군사적 긴장감이 계속 고조됐던 요런 것들 때문에 전 좀 약간 걱정이 되긴 해요. 뭐 대만을 두, 둘러싸고 뭔가 서로 이렇게 패권 전쟁을 한다거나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은 계속 체크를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러시아랑 우크라이나가 지금 전쟁을 진짜 이제 끝마칠까 했는데 더 길어질 것 같거나 막 지금 핵을 막 쏘네마네 약간 이런 느낌까지 가다 보니까 약간 정세가 쉬운 것 같진 않습니다. 네, 우리가 여태까지 겪어왔던 그런 시장이라기보단 조금 더 위험하고, 네, 조금 더 변동폭이 크고 이렇게까지 한다고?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또 보시면 K 주식이 러시아 다음으로 세계 꼴찌래요. 그래서 지금 패닉 셀링에 아주 초고속 추락을 했다고 되어 있는데 보시면 러시아 이런 데 보면 뭐 마이너스 사십팔 점 일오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이 점 육육 퍼센트인데 우리나라 코스닥 같은 경우도 지금 마이너스 삼십사 점 팔삼 퍼센트고요. 코스피는 마이너스 이십칠 점 일오 퍼센트거든요. 이게 엄청 많이 빠진 거죠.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뭐 니케이나 뭐 대만, 항생 이런 애들보다 많이 빠졌죠. 네, 그래서 우리나라 장은 굉장히 지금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다라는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어려운 장을 우리는 지금 함께하고 있죠. 그리고 코로나 확진자 수 같은 경우는 일단 지금 이만 명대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이 상태라고 하면 네, 많이 좀 줄 것 같아요. 네, 이게 쫙 줄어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코로나 확진자가 이제 계속 줄다 보니까 이제 또 뭐 마스크 해제나 이런 의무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네, 해이해지고 풀려지는 모습들이 보실 수 있겠죠. 근데 그래도 혹시나 걸리면 본인이 고생하기 때문에 잘 대응하셔가지고 아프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예, 마이너스 영 점 칠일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이천백오십오 점 사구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거 보실 수 있어요. 근데 뭐 결론적으로는 요 앞에 지금 오늘 또 신저가를 갱신을 했거든요. 저점이 나와줬잖아요. 그죠? 물론 꼬리 달고 올라오긴 했지만 어디까지 빠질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그 코로나 이전보다 지금 낮은 상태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 상태에서 그럼 더 빠질 건가, 더 하락이 깊어질 건가, 이제 이런 것들이 관건인데, 만약에 더 빠지게 되면 진짜 천구백까지 또 빠질 수 있을 자리가 있거든요. 그리고 걱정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알아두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도 오늘 하락을 했는데 마이너스 영 점 삼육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육백칠십이 점 육오 포인트로 장을 마감하신 거 보실 수 있어요. 물론 막판에 말아 올렸지만 그래도 네, 흐름이 별로 좋지 않다라는 거 다 누구나 아실 수 있죠. 그래서 지금 하락을 굉장히 계단식 하락으로 네, 많이 많이 올라가고 많이 내려왔어요. 그래서 지금 거의 다 토해낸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코로나 전으로 거의 돌아갔죠. 그거보다 조금 더 안 좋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그럼 여기가 저점인가? 가 관건일 것 같고요. 뭐 다양한 뭐 차트 분석이라든지 아니면 뭐 세계 흐름이라든지 이런 것들 좀 종합을 잘 하셔가지고 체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 녹록하지 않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저는 오늘 뭐 했냐고 물어보시면 저는 오늘 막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네, 괜히 뭐 종목 괜히 들어갔다가 또 물리고 이러는 것보다 그냥 일단은 무조건 방관. 약간 그런 날이고요. 오늘은 에너지주가 갑자기 튀어 올랐다가 빠졌는데 제가 요거를 좀 늦게 봐가지고 원래는 어, 이렇게 되면 물타기를 조금 해가지고 탈출할 수 있을까라고 잠깐 생각을 했지만 네, 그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그냥 내비뒀어요. 네, 이 상태에서 만약에 러시아랑 뭐 또 전쟁이 나거나 그렇게 된다고 하면 꼭 에너지도 좀 관심 받을 수 있지 않을까. 네, 행여나 뭐 북한이 움직이면 빅텍이 좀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중국이 만약에 좀 움직이면 어, 야, 유니온이 좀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뭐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음, 그렇게 계획적이지 않고요. 계획대로 되고 있지 않아요. 증시가 흐르면서 그냥 같이 흘러내리는 모습도 보실 수 있고요. 뭐 이 자리에서 좀 갔, 가야 되는 자리인데 왜 안 가지? 뭐 이런 것들이 꽤나 많았는데 안 가고 그냥 이렇게 증시 빠지면서 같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여태까지 우리가 겪어왔던 장이랑은 좀 다른 모습들도 보실 수 있다는 거, 네, 체크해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한 주 동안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네, 다음 주 월요일 날은 휴장이에요. 네, 개천절이어가지고 휴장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때 또 장을 안 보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오히려 주말 동안에 무슨 사건 사고 터져가지고 딱 월요일날 장을 딱 만약에 시작을 했는데 막 마이너스 막 몇 퍼센트 빠지기 시작하면 이게 답이 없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네, 오히려 여, 여유를 조금 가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 때문에 아, 월요일날 장이 안 열리는구나. 그러면 좀 쉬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그래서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아, 너무 힘드네요. 그죠? 구월 장은 정말 너무 힘든 것 같아요. 너무 폭락장이어가지고. 네, 그래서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주말 동안에 잘 리프레시 하셔가지고 또 다음 주에 만나 뵙도록 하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대신교랭아의 주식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후원도 잊지 말아주세요. 함께 공부합시다.